안녕하세요. 오늘은 25년 해경 간부 문제 보겠습니다. 공무원이 형식적으로 또는 소홀히 직무를 수행했기 때문에 성실히 수행을 못한 경우에는 직무유기죄가 성립한다. 우리 직무유기죄는 유기니까 그 직무를 버려버릴 수 정도로 안 한다고 할 정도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불성실하든지 어쨌든 하기만 했다면 이건 직무유기죄가 될 수 없습니다. 직무유기죄의 직무는 공무원이 직무를 제때 수행하지 않으면 실효를 거둘 수 없는 구체적 직무여야 되므로 법령에 근거가 있거나 특별한 지시명령에 의한 것이어야 된다. 직무유기죄는 직무를 버리는 거예요. 직무를 버리려면 있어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법령이라든지 지시명령 등에서 자기에게 이런 직무가 있을 때만 버릴 수 있는 겁니다. 직권남용죄에서 직권남용이란 공무원이 그 일반적 권한에 속하는 사항에 관해서 그것을 불법하게 행사하는 걸 말한다. 직권남용도 자기의 권한이 있어야 되죠. 다만 그걸 불법하게 행사하니까 직권남용이 되는 거고요. 공무원의 직권남용 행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권리행사의 방해라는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다면 직권남용죄의 기수가 인정되지 않는다. 자, 권리행사의 방해의 결과가 발생해야 되느냐. 우리 직권남용죄 나오면 꼭 이렇게 읽으라고 그랬죠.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죄 이렇게 읽으세요. 그래서 직권남용죄를 이렇게 읽으셔야, 아, 직권남용의 죄 안에는 직권남용이라는 구성요건과 권리행사방해라는 구성요건이 두 개가 존재한다. 그래서 이런 문제도 있잖아요. 직권남용이 됐다고 해서 무조건 권리행사가 되는 것은 아니다. 별도로 판단해야 된다라고 하던 것처럼 두 개를 꼭 검토하시고, 직권남용이 추상적 위험범이기 때문에 국가의 기능이 저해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것도 하나의 요건이기 때문에요. 권리행사방해라는 결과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이게 인정 안 되면 기수가 안 됩니다. 자, 1번 성실히 직무 수행한 거 가지고는 수행을 못한 거는 직무유기죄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직무유기죄도 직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법령이나 특별한 지시명령에 직무가 있어야 되고요. 직권남용이라는 건 자기의 권한에 속하는 것을 불법하게 행사하는 것이고, 직권남용죄가 되려고 하면 권리행사방해라는 결과가 필요해요. 그거 없으면 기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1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